너무 자극적이면 많이 오래 못 먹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약간 얼큰한 줄 알았더니 의외로 슴슴한 게 아주 좋은데요. 예.
제가 오늘 나주까지 왔는데 우리 게스트가 이 당구로 도전을 해왔어요.
고맙습니다. 예.
나 이 당구장에서 한번 붙자고 그런 분이 누구신가 했더니 야 이거
고맙습니다. 아, 예, 예, 선생님. 예, 아무래도 처음 인사드리는데 그냥 하면 서먹서먹 할 것 같아서요. 오늘 당구장에서 한번. 나는 대한민국 공무원으로서 국민에 대한 봉사자로서의 임무를 성실히 수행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반가운 얼굴입니다. 굵직한 요직을 거친 김부겸 전 총리입니다.
얼마 쳐요?
저는 조금 200물이라고 그럽니다, 동네에서는. 예.
저는 300 찐물이라고.
아이, 선생님. 예. 그럼 제가 준비 좀 하겠습니다.
아, 예, 준비했어요.
예.
예.
저도 오랜만에 시합 기분 좀 내보았습니다. <laughs>
선생님 시작하겠습니다.
예. 오. 오.
모처럼 또 초구가 들어가네요, 선생님하고 치니까.
오. 아니, 근데 원래 이렇게 위험하게 쳤어요?
아닙니다. 야.
한 큐에 끝나는 건 아니죠?
네, 선생님.
이 200이요 긁어치는 거 못 하는 건데.
아이고, 선생님. 아이고, 선생님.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건 조금, 예.
치는데.
아이고, 몸 따로 마음 따로긴 하다마는.
야, 선생님, 왼손치기가 이 정도시면 뭐, 대단하십니다. 야야야!
아이고. 야, 난 뒤로만 자꾸 올라간다. 오!
아이고, 아니 동네 사람들과 덜어치신다더니 제법이네요.
나 갈 거야. 갈 거야.
아,
아니, 200 당구가 어디 당구공으로 맞아요.
아니,
어디 가서 그러시면 안 돼. 어디 가서 200이라고 그러지 마세요.
한겨울 마실길 정다운 나주 세지면을 찾았습니다.
여기 나주잖아요.
예, 예.
나주 평야 좋잖아요.
좋죠. 뭐 저희들 정말 어릴 때부터 학교 교과서에서 배운 <laughs> 그런, 예, 예, 예.
<laughs> 그러니까 여기서 나는 쌀이 맛있으니까 여기 유명하잖아요.
예. 그렇죠. 아무래도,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 부근에 애호박찌개를 잘하는 집이 있어요.
애박찌개 하면 광주 아닌가?
광주가 애호박찌개인데 여기 또 애호박찌개 유명한 집이.
<laughs> 예, 예. 아하, 예. 조금 기대가 되긴 됩니다.
아, 예.
<laughs> 네, 네.
기대해도 될 겁니다. 예, 당기세요. 그죠?
예.
예, 안녕하세요.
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니, 저보다 중요한 분이 오시고.
아니. 우리 사장님 사진 한번 찍으시고 나중에. 예, 예.
예, 이따가요. 예. 근데 지금 내가 오면서 많이 고민을 했는데
예. 예.
국회 사선에다가 장관 하시고 총리 호칭을 어떻게 해드려야 되나.
오히려 제가 영만쌤, 영만쌤 하기에는 조금 내가 건방져 보일 것 같아서 제가 형님이라고 부르면 어떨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갑자기 또 무거운 동생이 생기면.
아니, 뭐 특별히 그러면 예, 그거는 고맙습니다.
예, 그럽시다.
예. 제가 예.
동생, 그러면 왜 나주를 택했어요? 선거구가 나주 쪽인가요?
형님, 정치하는 사람들은 모든 게 그래, 그저 결국 표로 간다라는 그거는 형님 꼭 진리는 아닙니다.
꼭. 동생, 그러면 왜 나주를 택했어요?
예. 이제 선거가 제가 많이 떨어졌어요. 선거 떨어지면 어디 저 세상 귀찮고 누가 아는 사람 없는 데를 한번 가자 그래서 선거 떨어지던 시절이 배꽃이 막 필 때입니다. 그 배꽃이 활짝 핀 게 생명력이 좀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세상은 나의 혼자 우울할 건 아니고 세상은 이렇게 새로운 힘이 또 솟아나는구나 하면서 그리고 그다음부터 왠지 또 나주가 자꾸 좋아지고 이래가지고 이번에 아유 나주 정도 한번 가봤으면 좋겠다. 또 선생님이 워낙 또 뭐 음식에 대해서는 다 빠삭하시니까.
야, 바삭이라는 얘기 오랜만에 듣네. <laughs>
<laughs>
나주 평야 들녘 한가운데서 밥집을 차린 건 앵간한 뚝심으로는 어려운 일이거늘 대도시 광주에서 온 주인장은 손맛 하나로 농부들의 입맛을 단숨에 사로잡았답니다.
애호박찌개 한 그릇에 반찬이 무려 9가지네요. <laughs>
이거는 호박꼬지 죽순입니다.
죽순.
죽순 만두.
죽순.
네.
네.
익숙하고 정감 어린 겨울 반찬들.
요건 뭡니까?
또 하네.
네, 토하젓이에요.
이게 뭐 토하예요?
네, 토하젓이.
그
새뱅이라고도 또 하더래요.
새뱅이, 새뱅이.
세뱅이, 세뱅이.
새뱅이라고도 하더래요.
제가 이걸 보면 한 두 그릇은 뚝딱 합니다.
아이,
네.
제가 몸이 이렇게 조금 난 것도 이게 밥도둑 때문에. 김도 좀 주시면 싸서 먹.
네. 네.
아, 또 정말 정갈하게 차리셨네요. 예.
요거, 이 맛이 궁금하네.
네.
한번 먹어봅시다.
<laughs> 올리면.
맛있네. 딱 입에 넣으니까 약간 먼지 맛 같은 게 나요.
네.
이 새우가 갖고 있는 맛이라고 생각하니까, 아유, 이거.
요거 아까 애호박 말린 거 한번 드셔보시죠.
볕에 잘 말린 호박꼬지 나물은 겨울을 나는 요긴한 찬거리죠.
묘하게 하여튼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뒷맛이 약간 이렇게 고소한 게 괜찮.
참, 대구 부근에서 크셨으니까 대구에 대나무 있어요?
그때까지만 해도 대나무가 있긴 있어도 이렇게 굵은 대나무는 안 되죠.
죽순 굵은 대나무에서 나오는 거죠.
예.
그랬구나.
그거는 마을 뒤편에 가끔 보이긴 해도 이렇게 흔하진 않습니다. 이것도 좋아요. 이것도.
그러니까 전체 간이 잔잔해.
예, 예.
좀 섭섭하다 그럴 정도로 간을 아주,
부드럽게 했어요?
간을 했을까 말까 그런 의심이 들 정도예요.
자극적이지 않으면서도 예, 그 뒷맛이 쫙 땡겨오네요.
아니, 우리 음식은 이렇게 먹으면 각자 맛이 뚜렷한 게 좋아요.
예. 하여튼 각각 자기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가을이면 김장이 연례 행사듯 주인장은 직접 잡은 토하염장에 바쁘답니다.
토한데요. 늦가을에 얘가 살이 좀 통통하게 차오르면 그때 잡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2년 이상 숙성된 거를 제가 이제 쓰고 있습니다.
찹쌀풀 쓰고 물고추도 버무려 숙성을 시키면은 짠맛 매운맛은 사라지고 토하의 거친 감칠맛만 남는다네요. 자, 보십시오. 이 토하젓 하나로 밥상의 품격이 달라졌네요.
제가 요 남도 음식을 배운 건 이제 한 30년 됐는데 이제 호남 쪽 기반인 선배 정치인들이 많으니까 이분들이 이제 어떤 집에는 이제 홍어, 또 어떤 집에는 또 세발낙지 뭐 이런 식으로 쭉 그 선배들 따라다니면서 다들 많이 배웠죠.
예.
배우고 나니까.
어렸을 때부터 잘 드셨을 것 같아.
그런데 제가 대학 때까지는 몸무게가 60kg 정도였거든요. 그때는 얼굴이 좀 잘생겼다고. 그때는 얼굴이 좀 잘생겼다고. 아니 이건 형님, 아니 뭐 형님한테 내가 자랑하는 게 아니고
아니, 지금도 괜찮아요.
소시적인 꽃미남 소리 많이 들으셨답니다.
전두환 정권이 들어설 무렵에 그 계엄사령부라는 게 그때도 있었는데 계엄사령부에서 이렇게 수배자 이제 포고력 위반으로 수배자 명단이 나오는데 제 인상의 특징 미남형 떡 때리신다니까. 미남형 떡 때리신다니까. 미남형 떡 때리신다니까.
세월에는 장사 없다지만 <laughs> 이거야 원. <laughs>
국가 공인 내가 미남이었는데 어쩌다가 이게 뭐 이 음식 저 음식 다 맛있게 먹다 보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되는. 이야, 아유. 아니, 이러고 먼저 아니, 김 형님한테 내가 혼나는 거 보시려고 그러지.
배운 집안이라서.
광주의 향토 음식에서 전라도의 상징이 된 애호박찌개는 서민 음식의 대표주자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나주평에 기름진 쌀로 지은 흰쌀밥과 토하젓 짝꿍, 김까지 나오니 10,000원짜리 백반이 남도 한정식 못지 않습니다.
맛있게 생겼는데요. 네.
야, 이거 건더기가 많네, 되게. 수제비, 두부, 호박, 돼지고기.
애호박찌개 모양새가 맑은 된장찌개처럼 부담 없이 술술 들어가더군요.
아, 예.
너무 자극적이면 많이 오래 못 먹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약간 얼큰한 줄 알았더니 의외로 슴슴한 게 아주 좋은데요. 예.
이야, 건더기도 아주 푸짐하고요. 김부겸 씨, 아니 우리 아우님께서는 시원시원하게 참 잘 드시네요.
아. 근데 애호박찌개인데 조금 광주 거보다는 조금 색깔이 옅은데?
그쪽은 얼큰하다는 생각이 먼저 들어요.
예, 예.
근데 여기는 그 간을 세게 안 해서 그런지 이 호박 맛이랑 뭐 고기 맛, 두부 맛 이것을 잔잔하게 같이 느낄 수가 있네요.
예. 예. 훨씬 잘 넘어가네요. 이게, 예.
달큼하면서 구수해 술술 잘 넘어가더군요.
애호박 맛이 조금 살아있는 것 같은데?
그러네. 뭐 한여름에 먹는 거고 진배 없네요. 이제 호박을 채 썬 게 고기도 지금 가늘게 썰었거든.
예. 예.
그러니까 여기 숟가락으로 뜰 때 골고루 다 뭐 숟가락 안에 올라가도록 그래가지고 이제 호박이랑 고기 맛을 같이 느끼도록 이렇게 배려를 하신 것 같은데.
예. 예.
호박하고 어울렸을 때 호박은 채인데 얘는 고기는 굽잖아요. 그러면은 그게 좀 바란스가 좀 안 맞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잘게 썰어서 하니까 고기에 양념도 잘 배이고 식감도 더 부드러워요. 그리고 먹는데도 부담스럽지 않고요.
사장님, 방금 넣으신 게 뭐예요?
네. 된장이에요. 편안한 맛을 찾다 보니까 된장을 찾게 되더라고요. 고추장은 조금 들쭉지근하고 단맛이 좀 강하고, 된장은 뒷맛을 먹고 나면 구수하다 그런 맛이 좀 느껴지거든요.
이 조합을 찾기 위해 1년 동안 천지간의 애호박찌개만 연구했다니 맛이야 오죽할까. 더하여 풍미 좋은 김과 쌀밥, 토하젓은 음식의 가격 이전에 값어치를 새로 보게 합니다.
For in my heart there'll be a love song, a song I love to sing to you.
여기 이제 김하고 하니까 이게 매치가 정말로 기가 막히네요.
No wonder they were all denied. The very happiness I fought for was right back by your side. So wait
자, 마지막.
밥그릇 빵꾸 나겠어요.
<laughs> 마지막 제가 토하젓 원샷으로 끝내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laughs> 이제 나주하면 배꽃보다 토하젓이 먼저 생각이 날 터.
Home to you.
TK 출신이잖아요, TK.
뭐, 예, 그렇죠. 예.
그럴 때 민주당으로 이제 적을 옮겼을 때 TK 반응은 어떻습니까?
집안 어른들이나 이런 분들은 어이 사람아 기왕에 야당을 하더라도 저 김영삼이 당에 가서 해야 그래도 뭐 언제나 희망이 있지 뭐 이런 이야기들은 뭐 하셨지만 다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지금의 그 김대중 총재가 이끄는 이제 그 정치적인 흐름에 자연스럽게 합류를 하게 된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그분들하고 저희가 어려운 시절에 저희들이 고깃집도 했지 않습니까? 하로동선이라고.
내노라는 정치인들의 의기투합했던 고깃집 하로동선.
저는 이제 투자를 못하니까 야, 넌 와서 너 바람잡이 해. 그래서 제가 영업부장 노릇을 좀 했죠. 정말 초반에는 야, 이러다 금방 빌딩 올리는 줄 알았다니까요. 매일 40테이블이 꽉꽉 찼으니까 도와주겠다고.
그게 오픈빨이지.
그걸 가지고 모르고 저희들은 계속 잘 될 줄 알고 아이고 이러다가 큰 돈 벌 줄 알고 그러다가 뭐 한 1년 반짝 하더니 결국 뭐 이렇게 안 되더라고요. 지금 제가
아니, 난 정치인들의 행보는 항상 저 뒤에 그림자가 있는 것 같아.
지금 하여튼 뭐 저희들로서는 값진 경험을 했죠.
Oh, stand by me. Oh, stand.
소박한 밥상, 창 너머 노란 들판, 항상 눈에 담고픈 정경입니다.